콜라스, 한국인정기구와 ILAC, MRA. 어떤 제품이나 결과물의 품질을 시험할 때 이 시험기관의 기준이 각각 다르면 특정 시험기관의 승인을 받았다고 해도 품질을 보장할 수 없겠지. 그래서 국가의 품질, 안전, 계량, 측정의 표준을 정하고 공인 시험기관을 공식적으로 지정하며 주기적으로 일괄 관리할 수 있는 국가적 인정기구가 필요한데 우리나라에서는 그 인정기구를 콜라스라고 해. 오늘은 이 콜라스와 관련된 사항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자. 우선 콜라스는 한국인정기구라고도 하는데 여기서 인정기구란 법 및 국제표준 관련 기구에서 정한 국제기준에 의거해서 교정기관, 시험기관 또는 검사기관을 평가하여 공인하는 기구를 말해. 또한 콜라스로부터 공식적인 인정을 획득한 기관을 공인기관이라고 부르고 콜라스가 평가하여 공인하는 기관에는 시험기관, 교정기관, 검사기관, 표준물질 생산기관, 메디컬 시험기관, 숙련도 운영기관 이렇게 여섯 가지가 있으니 추가로 참고해두면 좋겠지. 이제 이러한 콜라스의 설립 목적에 대해서 정리해보자면 신뢰성 있는 국가표준제도와 산업표준화제도의 확립 및 운영, 교정기관, 시험기관, 검사기관의 국제기준에 부합하는 인정제도의 운영, 국제공인 시험기관 지정 및 사후관리, 표준화 관련 국가 간 또는 국제기구와의 협력 및 교류에 관한 사항 관장이라고 할 수 있겠어. 그런데 설립 목적에 국제공인 시험기관의 지정과 사후관리라는 항목이 있지. 즉, 콜라스가 평가하여 공식적으로 인정한 기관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국제적으로도 공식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는 것인데, 이제 콜라스에게 인정받은 기관이 국제적으로도 인정받을 수 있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자. 우선 엠알에이, Mutual Recognition Arrangement, 즉 상호 인정 협정의 개념을 먼저 짚어야 하는데, 국제적으로 수출이나 계약을 할 때마다 각각 나라의 인정기구에서 승인을 따로 받아야 한다면 상당히 불편하겠지. 그래서 국제적으로 시험기관을 인정하는 협력체를 만들어 협력체에서 각국의 공인기관에게 국제기준을 제시하고 관리를 하는 대신 그 협력체에 가입된 각국의 공인기관에서 발행된 공인보고서라면 타국에서도 상호 인정을 하자고 합의하는 개념이야. 이 상호인정협정의 체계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 이 중 아일락과 에이플락에 대해 조금 더 알아보자면 아일락은 국제시험기관 인정협력체로 협력체의 가장 상위 조직이야. 시험소 인정제도에 관한 정보를 교환하고 기준을 정하며 나아가 국제무역이 원활하도록 지원하는 조직이지.
또 그 하위 대륙별 조직 중 콜라스가 속해 있는 APLAC은 아시아 태평양 시험기관 인정협력체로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시험소 인정제도의 정보를 공유하는 협력체이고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다자간 상호 인정협력을 주관하는 협의체라고 할 수 있어. 이렇게 콜라스는 에이플락에 속해 있고 에이플락은 아일락에 속해 있으며 상위 협력체가 사 년 주기로 하위 협력체를 평가하는 방식으로 관리를 하기 때문에 콜라스는 아일락의 규정에 따라 평가가 이루어질 수 있고 콜라스에서 받은 평가 자료는 아일락에 소속된 국가들에게 인정받을 수 있게 되는 거야. 그리고 이것을 ILAC 엠알에이라고도 부르는데 ILAC 엠알에이 체계도 그림은 관련 시험이 출제되었을 때 그려놓으면 좋겠지. 그럼 마지막으로 이 ILAC 엠알에이의 효과에 대해 정리해보자면 가입국 공인기관의 시험 결과에 대한 국제적 공인 보장으로 무역기술 장벽을 해소하는 효과가 있고 콜라스 공인 시험기관 시험 성적서에 ILAC 엠알에이 마크를 사용할 수 있으므로 우리 제품의 신뢰성이 증진되며 이에 따라 국내 제조 및 수출업체의 해외 시장 진입 비용이 절감되어 대외 경쟁력이 증진되고 ILAC 엠알에이 가입 회원국 사이에 기술 표준이 유도되므로 국가 간 수출 및 계약 시 동일한 품질 기준을 기대할 수 있겠지. 그럼 오늘은 이만 끝!